할아버지, 할머니와 함께하는 전통놀이.
우리 친구들 안녕. 나는 송도에 사는 최영숙 할머니예요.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재미나는 제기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
종이 4장을 겹쳐주세요. 세로로 반을 접어주세요. 하얀색 원에 반 정도 크기로 종이를 한번 접어주세요. 종이를 0.5cm 간격만큼 손으로 찢거나 가위로 잘라주세요. 엽전에 줄을 3번 또는 4번 묶어주세요. 하얀색 원을 종이 위에 올리고 엽전을 그 위에 올려주세요. 김밥처럼 돌돌돌 말아주세요. 동그란 부분이 위로 오도록 정리해주세요. 고무줄로 두세 번 묶어주세요. 고리의 줄을 세네 번 묶어주세요. 제기가 풍성해지도록 종이를 예쁘게 구겨주세요.
친구들 제기 멋있게 만들었나요? 한번 만드는 거 한번 이렇게 자랑해보세요. 어디? 짠! 선생님 이렇게 만들었어요. 여러분들 어떻게 만들었어요? 우와, 잘 만들었네. 진짜 멋지다. 여러분들이 혼자 만들었죠? 와, 대단해. 짱이야. 자, 우리 그러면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?
제기차기 많이 어렵죠? 이렇게 손으로도 놀아보세요.
친구들, 우리 제기를 열심히 잘 만들었죠? 우리 앞으로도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열심히 즐겁게 재밌게 놀아요. 알았죠? 안녕!